참말로 참말로 이게 무슨 일이고? 이리 사람이 많이 모이신 게 참말로 이상하구만. 예. 단디 듣거라. 하늘에는 정성이고 땅에는 지성이라 했다.
맞습니다.
붉은 장, 맑은 장, 구구장 우리의 가망 할배, 제석 할배 다 오셔서 하시는 말씀에 참말로 내가 이때까지 구경하던 우리 권태구 어르신들 이리 젊은 것도 처음 봤습니다.
예.
아이고 정말 궁디를 따닥따닥 때려갖고 몸에 붙어있는 액살 다 걷어가야 되는데 때리고 되겠는가 모르겠습니다. 어쩌든지 우리 가망 할배 제석 할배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이 마을에 가가 고소마다 바람 잘 날이 없었다고 한다.
예. 그렇죠. 예, 예.
어쩌든가 눈은 액을 막아서로 밝은 눈으로 볼 수도 있고 맑은 귀로 들을 수도 있고로 액살 손살 다 막아서 가신다고 하십니다.
예.
어쩌든지 이 동네 탱고 집안에 우환 없고 도둑이 그냥 도둑이 아니고 집안에 마을에 우환이 섞인 도둑이라고.
예. 그렇죠. 그렇죠.
물건을 훔쳐가고 도둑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대답은 크게 하이소. 예, 바로 앉아보시소. 단디 들으이소. 여기 나온 김에 몸에 붙어있는 액살 손살 다 걷어서 갈 낀 예, 조금 붙어있으면 옷이 탈 수도 있습니다. 조금 떨어지시소. <laughs> 떨어지가지고 액살 손살 붙어있는 거 해가리를 시켜서 가야 몸에 붙어있는 것도 어쩌든지 깨끗해지고 정화를 시켜서 가시라 두 개는 다 가시소. 마스크를 장갑.
온 동네 꽃신내가 나고 모락모락하게
아이고 오늘같이 이 가망 하려 오셔서 훈풍이 부는데 이 바람이 괜찮을란가 모르겠습니다.
갑니다. 나는 옷 태우고 머리카락 태워도 나는 모릅니다. 그게 좋은 기입니다.
그래도 겨울이 아니라 비싼 패딩이 아니구만.
갑니다. 우리 몸에 있는 거 다 오늘 어떤지 바뀐지 다만 가지고 가서 인생을 가지고 가시소. 예. 우리 이장님 참말로 욕 많이 보시는데 우리 가망 할배 제석 할배 오늘같이 좋은 날에 굿을 게 무지 안 좋겠습니까? 앞으로 욕도 많이 보시라고 몸에 아프지 말고 하시라고 갑니다. 뒤가 조금 흘러나오네. 예, 뒤쪽에 좀 매 뱅고 짜든지 아픈 데 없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집안에 우환 없고 우리 귀한 자식들은 짜든지 잔병치레 큰 병치레 안 하도록 도와가시고 각 집안에 시집 못 간 사람들은 꿀 묻은 바가지에 깨울라 붙듯이 한 개 두 개 딱딱 붙여갖고 좋은 소식 있도록 도와갈 핑계는 걱정하지 마시고
맞습니다.
남의 눈에 잎이 되고 꽃이 되고 집안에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문 열어주고 공부하는 사람은 학원문 열어주고 예, 그 다음에 우리 직장 다니는 사람은 인맥문 열어서 승승장구하도록 도와가오리다.
그렇지요. 암은요, 예. 예, 맞습니다.
자, 앉아보시소. 이 술은 그냥 술 아니고 이선녀부터 한신 주고 영양 주고 반긴 줍니다. 내 맘에 복이 된다 하면 복술, 명을 길게 해준다면 명술, 복이 된다 하면은 복술입니다. 언제든지 우리의 제석 할배 가망 할매 주시는 술 한잔 드시고 남은 금년 한해 도화성취하시고 집안에 우환 없고 재수 없고 고난 없도록 도와 가을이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신한
아무래도 붉게 놀던 대신 천하 대신 천하 구멍을 네 방울 주시던 대신 천왕님네 800살 주시던 대신 천왕이야.
얼굴 없이
이날 이 냉감 구독을 다 시키도록 가을.
맹구로 세수불화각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아.
성자는 성자대로,
각 코라도 저기 하면 400이라도 거의 없거든요.
530년.
530년.
정영만 선생님 아니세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기사 읽어보고 왔습니다.
예?
기사, 신문기사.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정말 훌륭한
예. 뭐 훌륭합니까?
일을 하고 계세요.
뭐 늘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청해 하시고 싶은 말씀.
아, 총회
정영만 선생님.
모든 좀 우리가 가가지고 제재도 되고 또 좀 성장하는 차원에서 모든 사람들이 그걸 좀 말아주세요.
제가 그 동태부라는 그 중책을 맡아가지고 지금 자리에 있다가 서울로 가게 돼가지고 좀 자리를 옮겼는데 임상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마을의 안녕과 부흥을 기원했던 양화 별신굿이 정말 풍성하게 전승되다가 한동안 명맥이 끊어졌습니다. 근데 우리 정형만 선생님이 필두로 열심히 노력을 하시고 또 우리 최홍식 양화 이장도 같이 힘을 받들어가지고 33년 만에 이렇게 성대하게 재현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친인 이진호 씨가 동태부 역할을 오랫동안 하시고 했는데 오늘 또 그 원운굿까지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자식인 저로서도 굉장히 고맙고 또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제 첫 발을 띈 것 같습니다. 우리 양화별신굿이 그 성대했고 그 풍요로웠던 그 유산과 전통을 계승을 해서 이제 양화를 넘어 거제로, 거제를 넘어 전국으로, 또 전국을 넘어 세계로 이 양화별신굿의 내용과 의미가 많은 분들에게 각인되고 또 더 풍요롭고 성대하게 전승되어 가지고 힘차게 발전해 나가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 나머지 우리 빨리빨리 굿을 해야 되겠지. 시간이 없어서. 이 굿 다 하려고 하면 내일까지 해야 되는데 줄이겠습니다. 좀 줄여서 우리 문화청에 그 모니터링 오신 분한테 또 좀 양해를 구해서 다 해야 됩니까? 김 박사님 어떻게 할까요? 하고 싶은 <laughs> 자, 빨리 짧게 짧게 해가지고 우리 자 선왕굿 들어가자. 너가 선왕굿 한번 해봐라. 야, 이래 그 연습해갖고 한 발표 한번 해봐야지. 왜 날로 자꾸 뿌리 물라 그래.
나 오늘은 선왕굿 안 할란다. 예, 선왕굿 안 하려면은 또 일하면 이 잔소리가 막 되는데, 사실 이 동네는 제가 추억이 많습니다. 우리 집안하고 이 동네하고는 인연이 정말 진합니다. 제가 제 기억으로는 중학교 3학년 때입니다. 3학년 때에 갑자기 굿을 하나 배우게 됐는데 선왕굿을 하자고 해갖고 이진호 씨 집에서 밤에 선왕뿌리를 원래 저 할아버지가 하는데 선왕굿을 처음 들어본 게 너무 좋은 거야 내가. 그래갖고 할머니를 졸라가지고 밤에 이제 이 연습을 해서 그 다음날 써먹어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그게 생각이 너무 많이 나서 자꾸 그래서 아까 저 아래 본 당산에도 안 들어갔습니다. 가니까 눈에 다 보여요. 옛날에 할머니 섰던 자리, 할아버지 피리 불고 앉았던 자리 전부 눈에 다 보입니다. 너무 목이 좀 메여서 제가 일부러 안 갔습니다. 많이 울까봐. 그래서 억지로 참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그래 자꾸 딴짓을 좀 하는데 솔직히 깨놓고 이야기하자면 오늘 제가 너무 우울합니다. <laughs> 우울한 이 33년 만에 한다고 하지만 제가 마지막이라고 이 동네에서 절망을 느끼고 왔거든요. 그때는 사람도 없었고 이 마지막 굿이다 하고 가는 그 심정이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거제를 두 번 울게 됩니다. 첫째는 양화마을에서 울게 됐고, 양화마을에서 망치재를 넘어가면서 울게 됐고, 두 번째는 중림마을에서 거제재를 넘어가면서 울고, 그래갖고 안 하리라 생각하고 했는데 그제 김영한이라는 옛날 KBS에 있었는데 혹시 아시는 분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그분이 전화가 카톡이 왔습니다. 미국 지금 멕시코에 있다가 LA로 왔는데 양화마을이 다시 굿을 재현한다고 하니 너무 흥분이 돼서 자기가 그 사진을 제공해 주시라고 이래 이야기도 하면서 정말 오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밖에 안 합니다 이렇게 하루부터 안 갈란다 이렇게 하고 안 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싱싱하게 이제 울고 했던 모습을 봤기 때문에 바닷가에 앉아서 저 몸도를 던지면서 마지막이라고 하고 유황굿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마을 재를 넘어서 할머니 두 분 모시고 악사도 없고 제 혼자서 피리 불고 징치고 했습니다. 일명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그런 추억이 많이 나와. 우리 당산 올라오는 길이라든지 저런 거 너무 눈에 선해요. 그리고 어젯밤에는 사실 여기 12시 제가 왔습니다. 기도하러.
마을 분들은 뭐 그래 보니까 옛날 같지는 않더라고요. 막 뿔도 깨져 있고 이래가지고 그래 마음을 가다듬고 기도를 한번 올려봤습니다. 올려보니까 솔직히 뭐 동네 마을 분들한테 앞으로 이거 좀 하십시오. 참 좋겠다고 하대요. 좋겠다고. 뭐 이러면 아마 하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쟤도 힘든 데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는데 마을 분들 조금만 협조를 해주시면 첫째는 이게 마을 화합이니까 이장의 거리도 버리고 지금 어촌계장의 거리도 버리고 마음을 하나같이 뭉쳐서 내가 내일같이 이렇게 해준다면 이 마을은 앞으로 번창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간곡히 부탁하고 드립니다. 자.